나의 재능에는 목적이 있다. 농기계 회사를 설립한 발터마이. 이미 어릴 때부터 발터마이는 물건을 발명하는 자신의 재능을 알아차렸다. 학교에서도 이 재능을 사용하긴 했지만 좋은 목적이 아닐 때가 많았다. 그는 장난을 치고 생각해낼 수 있는 온갖 못된 짓을 저질렀다. 열다섯 살에 예수님을 믿게 되면서 그의 태도는 변하기 시작했다. 하나님은 이유없이 재능을 주시지 않는다. 이십 대가 되어서야 발터는 자신의 능력이 하나님의 은사이며 사람들을 돕기 위해 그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깨달았다. 몇 년 후 그는 스스로 사업을 시작했다. 저에겐 사업가 기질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시작하기를 꺼렸었죠. 라고 그는 회상했다. 하지만 자신의 재능으로 사람들을 섬기고자 하는 그의 소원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보다 훨씬 강했다. 그러나 부업으로 창설했던 엠에이아이 회사의 운영은 쉽지 않았다. 모든 행정 업무들이 싫었고 나의 동정심 많은 기질은 재정적으로 기능하는 사업을 세우는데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러 번 재정적 어려움에 직면했고 하나님께 도움을 부르짖었다. 갑자기 예기치 못했던 문들이 열리는 것을 경험하면서 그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가운데 평온을 얻었다. 섬기는 자세가 필수적이다. 농업 배경을 가진 발터는 항상 농민들을 생각했으며 농민들의 일상에 도움이 되는 장비와 기계들을 설계하고 싶었다. 오늘날 쉽게 쓰고 버리는 사회적 추세와는 달리 그의 제품은 삼십 년 동안 쓸 수 있어야 했다. 동시에 발터는 가성비가 좋은 제품을 만드는 것에 중점을 두기로 결심했다. 개발자로서 그는 이러한 도전에 기꺼이 응했고 결국 고객을 섬기는 그 일은 발터 자신에게도 큰 기쁨을 주었다. 얼마 되지 않아 엠에이아이 회사는 슬러리 펌프 및 기타 고품질이면서 에너지 절약형이고 혁신적이지만 가격은 저렴한 제품들로 유명해졌다. 하나님은 최고의 발명가. 발터는 여러 가지 기계들을 개발했다. 그러면서 그 또한 한계에 부딪히기도 했다. 더 이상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마다 마치 하나님이 제 손을 잡고 어떻게 그 문제를 풀어야 할지 알려주시는 것 같았죠.
사업가로서뿐 아니라 개발자로서도 그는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했다. 그리스도는 최고의 발명가입니다. 라고 그는 말한다. 한 번은 그가 밤중에 잠에서 깨어 일어났다. 저는 마치 스크린처럼 어떤 기계의 모양이 폭발하듯 나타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흡사 하나님께서 제게 모든 것을 보여주시는 것 같았죠. 저는 질문을 할 수도 있었고 답변도 들었습니다. 삼 주 후 첫 번째 프로토타입이 만들어졌고 관심 있는 고객들에게 공개될 수 있었다. 현재까지 이 장비는 이천 개 이상 판매되었다. 이를 통해 우리 사업은 크게 성장했습니다. 점차적으로 재정적 안정에 이르다. 오늘날 발터는 지난 수십 년을 돌아볼 때 엠에이아이 회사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음에 놀랄 수밖에 없다. 항상 적절한 때에 그리스도께서는 해결책을 주셨고 우리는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기도하는 중에 발터에게 돈을 빌려줘야겠다고 감동을 받았던 친구를 통해서 혹은 발터의 사업가로서의 부족한 재능을 보완해주는 사람들을 통해서 왔다. 예를 들면 이천십이 년 탁월하게 사무실 업무를 돌보는 귀중한 직원 브리기테를 만난 일이다. 오늘날 발터는 사업이 수년간 술술 풀리고 있어요. 라고 말할 수 있게 되었다. 농업의 모든 분야가 허리띠를 졸라매야 했던 시기에도 이 회사는 많은 주문을 받았다. 발터는 그의 아들 조엘이 사업의 운영을 맡게 된 것을 감사한다. 그는 사업에 매우 재능이 있어요. 감사로 돌아보다. 적지 않은 영역에서 발터는 인생의 굴곡을 경험했다. 그럼에도 그는 깊은 감사의 마음으로 지난 날을 회상한다. 그는 거의 오십 년 동안 사람들을 섬길 수 있었던 것을 특권이라고 생각한다. 그곳에서 그는 항상 자신의 소명을 보았고 그것에 충실했던 것을 기뻐한다. 오늘날 엠에이아이 회사는 약 열 명의 직원이 있다. 그중 몇몇은 시간제로 일한다. 최근엔 저도 시간제로 일하고 있지요. 라고 발터는 고백한다. 그의 근무 시간은 열 시가 되어서야 시작된다. 그 전에 저는 성경을 읽고 기도합니다. 누군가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회사를 위해 가장 큰 유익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발터는 얼마나 많이 일하는가와 상관없이 결국 모든 것은 하나님의 축복에 달려있음을 경험을 통해 알고 있다.
그리고 그는 지칠 줄 모르고 후트윌에 있는 엠에이아이 회사는 그리스도 없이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반복해서 강조할 것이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